분지가 있어서 그 전꿀이지.
뭐, 뭐, 뭘?
전꿀, 전꿀이라고 하잖아. 자기 산
그게 중꿀이야? 중꼴이야, 꼴이야.
오리지.
중골.
전, 그게 전, 그 사기전 같은 거, 그, 아, 그, 건지 전,
아, 기와전자구나.
사기전이지. 사기, 사기전 같은 거.
기와전자 있잖아요.
기와전자는 기와, 기와 왔다.
전골이라고 하는 거네, 전골.
그래야. 그래서 이런 데서 전꿀이라고, 전꿀.
예, 발음이 그냥 중으로 나는 거지, 지금.
완전히 그, 저, 그렇게 그 사기가 그래서 모른다고 해서 전꿀이야.
옛날에 거기 그 터는 박, 보긴 했어.
다 있어. 거기 사기 그릇 잔뜩이야, 옛날에.
예. 그러면 황토는 어디서 났어, 거기?
예?
황토.
저리 가면 진흙구덩이라고 있어. 진흙구덩이, 진흙구덩이 그 산 골짜기가 있어. 거기서 진흙을 타다 했다는지 진흙구덩이라고.
그러면 여기 이 근처에서도 관리가 살았단 얘기네, 뭐. 강당에 있었단 얘기네.
아, 그 옛날에 그 며칠 전 살았으니까 어떻게 사는지도 모르지.
하긴, 그렇지. 그래도 거기에 강당에 뭐 마을이 하나도 없다라는 게 말이 안 되는데, 사람 살았던. 그렇잖아요. 그 안쪽에만 사람 살았잖아.
그 안이 저, 저 산밑집게가 있었지.
그럼 술갱이란 말이 그럼 백제시대 때부터 내려온 건가?
그건 모르겠어. 술갱이라고 써있지. 그렇게 이게 뜻을 모르겠어. 술갱이라고.
그럼 마시네는 무슨 말이에요, 그러면?
그것도 몰라.
왜 마시네? 그러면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부르니까 불, 그렇게 불렀던 거야?
그렇지 뭘.
아. 그 여기서는 국수매는 왜 매, 매가 붙잖아. 국수매.
국수매. 그런 게 국수매는 그 구수매야, 구수매.
구수매?
구수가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있잖아.
예, 알아요.
딱 보면 그렇게 생겼어. 저짝에서 보면.
아, 그걸 옛날에 구수매라고 불렀다고?
그게 그저 매사자 매 산 구수산이라 이거야.
아, 매. 아, 매질할 때 매자가 아니구나.
그저 매사자 매.
어.
그래서 이 여기가 어디 뭐 소 와우체가 있다고 어쩌고 그랬었지.
소 뭐요? 아,
소가 와우, 누라자, 소우자. 구소, 구소가 여기, 여기 있으니까 그 와우체가 있다고 어쩌고 그랬었어. 여기 그저 그러게 모이자리가 근데 뭐 그걸 알려?
여기 이쪽이 부여나 이런 쪽이 T라는 이름이 많이 들어가요. 마을 이름이. 여, 여기 지티라고 돼 있잖아.
그, 이 그 T자는 그게 무슨 T자냐면 고개 T자예요.
고개 T자 아니에요. 예, 예.
그래서 고개 T자를 T라고 놓았지.
아, 아, 그거하고는 백제, 백, 백제시, 예.
T라고도 않고 T요. 고 원칙은 고개 T자.
백제시대 때 나온 그 마을 이름은 아니었구나.
아니지. 백제 시대에는 시자가 많이 들어갔지.
예, 삼바실,
신발실, 뭐, 뭐, 이게, 뭐, 뭐, 만자실이니, 자기, 저 청해 같은지, 뭐, 뭐, 뭐 맞다실이니, 뭐, 이런 가늠실.
만자실. 저기, 저기는 어떻게 돼요?
이런 거, 네?
저동리는, 저동리는 옛날에.
이 저동은 이게 무시저자고 골동자인데 무시를 많이 했다고 그러죠.
아, 그게 아니라 백제시대 때는 저동리라고 안 했을 거 아니야.
아, 그런데 그걸 안 하요.